저희가 본체는 맨살에 한번 대볼게요.
아, 뜨거워.
응. <laughs> 어머님 뜨겁다 그러니까 지금 겁을 많이 드셔가지고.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떠세요?
뜨겁긴 해요.
응.
뜨거운데.
이 본체는 맨살에 대실 수가 없으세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미쯔이주열기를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주머니가 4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자기가 2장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주머니를 껴볼게요. 주머니를 껴셔가지고는 항상 움직이니까 이렇게 뒤에다가 묶어서 매듭을 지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음,
어떠세요?
괜찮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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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본체로 그냥 맨살에 댈 수가 없었는데, 근데 주열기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의 차가운 곳을 찾아주는 역할을 해요.
음,
어떤 거냐면 이렇게 대셨을 때 내 몸의 부위별로 온도가 달라요. 우리는 한 몸이지만 같이 뭐 36.5도가 아니고 어느 부분은 차갑고, 우리가 질환이 오는 거는 그곳이 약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질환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시면 열이 들어가는데 뜨거운 시간이 있어요. 근데 부분마다 뭐 3초, 정말 차가운 데는 1초도 될 수가 없고 따뜻한 곳은 5초, 7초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몇 초에 어머님이 뜨거운 반응이 오시는지 어디를 대셔도 이 뜨거운 반응이 있은 다음에 옮기셔야지 내 몸 깊숙이 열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뜨거워. 음,
이 넷과 다섯 사이에 뜨거워요.
음,
그리고 하나, 둘, 셋.
뜨거워. 네, 네,
여기는 아까 4초에서 5초였는데 여기 2초잖아요.
네,
이렇게 내 손 가까이 이 부분인데도 지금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쪽 폐 쪽이 지금 약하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차가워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느 부위를 대더라도 이 뜨거움,
음, 뜨거워.
여기는 또 오래 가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뜨거움이 느껴지신 다음에 그 뜨거울 때는 반대 손으로 쓰담쓰담 하면 내 몸에 열이 전달이 되고 흡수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내가 따끔따끔 해줄 때까지 온몸을 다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고요. 따님도 한번 해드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아 뜨거 해야지 내 몸에 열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뜨겁지도 않은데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하시면 나는 시간은 분명히 투자는 했어요. 근데 내 몸에는 안 한 거보단 낫죠. 근데 내 몸에는 열은 들어가지가 않아요.
음,
많이.
음,
그래서 확실히 하실 때 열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돼요.
아 뜨거.
네.
이러고 나서 또 옮기시는 거야. 아 뜨거. 그리고 여기를 계속 하고 싶어. 그러면 뗐다가 또 뗐다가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요거는 지금 1초에서 뭐 지금 어머니 5초까지 하셨잖아요. 이렇게 하시고 미쯔이주열기는 1, 2, 3예요. 지금 신제품이 3이고요. 3에서는 더 이상 보완될 게 없대요. 그래서 나노 헤드 커버라는 게 개발이 됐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내가 3초, 5초를 계속 옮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차가운 데를 찾았어요.
음,
그러면 집중 관리할 수 있는 도구예요. 근데 지금은 오시기 전부터 켜놔서 얘가 열을 먹고 있어요. 먹고 있기 때문에 되면 뜨거워요. 되면 뜨거운데 됐다 뗐다 하시면서 볼게요. 지금 어떠세요?
조금 뜨거.
조금 뜨겁죠?
음,
근데 이렇게 됐다 뗐다 하시면 이 뜨거움이 괜찮아져요. 내 몸에서 흡수가 벌써 된 거거든요. 주열기의 온도와 내 몸의 온도가 비슷해져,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 군데 대고 있으면 어머니 지금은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네, 음,
괜찮으시죠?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떴을 때는 내 손으로 여기를 눌러 주셔야 돼.
이렇게.
뜨지 않게 옆으로 열이 방사되지 않고 내 몸으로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내 손이 닿는 곳은 이렇게 손으로 그냥 얹어서 안만 주시면 되고, 누워서 등허를 할 때는 허리와 내가 침대가 눌러지니까 그냥 눌러주면 되는데요.
음, 음,
이 나노 헤드 커버를 사용했을 때 무조건 맨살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옷 위에도 이렇게 맨살 위에도 넣으시면 되잖아요. 여기도 목도 지금 뜨거웠죠?
네, 뜨거워요, 뜨거워.
한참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열을 담고 있어요. 그 열을 내가 대고 싶은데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 지금 어떠세요?
음, 조금 나요.
여기서도 내 몸에 열이 들어간다라는 걸 아시잖아요. 똑같은 우리가 스위치를 온도를 바꾼 게 아니에요. 75도에 프로로 놓은 건데 열을 담은 거를 내 몸으로 뗐다 붙였다 하니까 흡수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주열기는 이것만 해도 내 몸이 열을 전달된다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세요. 이제 괜찮으시죠?
예,
그러면 한 군데 집중 관리. 이 나노 헤드 커버는 이렇게 한 군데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은 그리고 부위별로 다르고, 내가 차가운 데는 더 빨리 뜨거워질 테고, 이 차가운 거는 뭐냐면 노폐물이 차서 딱딱하게 굳어 있는 거거든요. 우리 몸에 열이 스무스하게 부닥침 없이 통과를 해야 되는데 차가워진 거는 딱딱해졌기 때문에 통과할 수가 없고 튕겨 나오기 때문에 빨리 뜨거움을 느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몸이 열이 정말 필요한 곳은 더 뜨겁고 예리하게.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 몸이 닿는 부분은 항상 이렇게 손잡이가 아닌 머리 부분을 잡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어머님한테 한번 해볼게요. 이 뜨거움하고 이 뜨거움하고 열 전달이 어때요?
네, 예.
정확하게 이 주점이 요 가운데가 그렇죠.
조금 쏘는 것 같아요. 뜨거우면서. 예.
요 한 점에서 찌를 듯한 뜨거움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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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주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주점이 닿지 않고 방사가 될 수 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몸이 손이 닿는 부분은 이렇게 머리 부분을 잡고 하시면 되고요. 안 닿는 부분을 그때 손잡이가 필요한 거예요. 그때 이제 허리, 우리 자율신경 꼬리뼈부터 해서 허리 척추 쪽으로 내 손이 닿는 대로 하시고, 안 닿는 부분은 요 뒤로 이렇게 하셔서 내 몸을 전체를 하시는 거예요.